LNG하고 LPG가 나왔네요. LNG. 무슨 뜻이죠? Liquid Natural Gas, LPG. Natural Petroleum Gas의 약자죠. 그럼 이게 액화 천연가스가 되는 거죠. 이거는 뭐죠? 액화 석유가스가 되는 거죠. 그럼 얘 두 개 차이는 뭐죠? 얘하고 얘하고 차이죠. LMNOP, 얘가 먼저 오죠. 가벼우니까 요건 나중에 해주죠. 무거운 거니까. LMNOP에서 알파벳이 늦게 나오니까. 그죠? 그럼 얘는 우리가 그 나무가 썩고 고대에서부터 몇백 년, 몇천 년 동안에 석유가 만들어진 거죠. 나무가 썩고 해가지고 이제 비가 오고 노루가 똥을 싸고 토끼가 똥을 싸고 바다로 흘러가죠. 썩어 있는 검은 액체. 그 검은 액체가 원유예요. 검푸른 거죠. 그래서 얼마나 썩었는지 몇십 년, 몇백 년, 몇천 년을 썩었는지 기름은 전기를 갖다 도 전기가 안 통해요. 왜요? 너무너무 썩어가지고. 그 기름은 무극성입니다. 극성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전봇대 위에 보면은요, 이런 게 변압기가 이렇게 있어요. 요 속에는 기름이 들어있어요. 기름이. 왜요? 기름은 전기 안 통한다. 액체인데 왜 안 통할까요? 방금 얘기했죠. 저도 이거를 알기까지는 저도 전기를 전공한 적이 있었는데 굉장한 시간이 걸렸어요. 그냥 기름은 전기 안 통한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왜 안 통해 액체인데? 이렇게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할 수 있어요. 방금처럼 너무너무 몇십 년, 몇백 년, 몇천 년 썩어가지고 극성이 없어진 거예요. 무극성이에요. 전기도 안 통해. 액체지만. 이렇게 답을 설명을 해줬을 때 아, 그런 것 같구나 이렇게 했을 때 기억이 오래 간다는 이해를 했을 때. 그래서 기름 전기 안 통한다는 거 알아야 합니다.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. 그걸 기름이 전기 안 통한다는 말을 부도체라고 하죠. 부도체. 이런 것도 부도체. 이 말도 좀 어려워요. 부도체라는 것도. 부도체는 아니 부자지요. 전기가 통하지 않는 물체다. 그럼 전기가 통하는 물체는 뭐라 하느냐? 그거는 이제 비교해서 전도체라고 그러죠. 반대말이 전도체. 전기가 통하는 물체다. 도통할 때 도자. 그럼 이걸 줄여서 또 도체라고 시험에 나왔어요. 이런 게 어려워요, 용어가. 그럼 부도체는 전기가 안 통하는 물체, 아니 부자. 전도체는 전기가 통하는, 도통하는 물체다. 됐죠? 이제 이해됐죠? 그 전도체 준말이 도체다. 이러면 돼요. 그럼 그 중간에 있는 전기가 반만 통하는 물체를 반도체라고 한다. 이건 시험에 안 나왔지만 이제 참고로, 아, 반도체란 말이 그런 말이구나. 반도체 산업. 그러면 전기가 반만 통하는 물질을 가지고 우리가 첨단, 지금 21세기죠. 거기에 산업 현장에 있는 그런 그 산업을 반도체 산업이라 하죠. 그래서 반도체라는 것도 부도체, 전도체 중간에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좀 기억이 오래 갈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든 거예요.